네, 남도강진 블루베리입니다. 어, 저번에 묘목 교체하고요. 뽑아낸 묘목들, 뽑아낸 묘목들 뽑아놨더니 안 죽고 요즘 계속 장마비가 내려서 살아있었어요. 이렇게 살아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주워다가 주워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. <laughs> 왜 다시 심었냐? 심은 이유는 내년 봄에 접목할 겁니다. 네, 접목용으로 쓰려고 아마 살아나면 접목용으로 쓸 겁니다. 네, 이렇게 살아있죠? 그냥 버렸어요. 버렸는데 요즘 계속 비가 오니까 안 죽고 살았어요. 접목용으로 쓸 겁니다. 네 그루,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그루 살았어요. 많이 뽑았는데 다 죽고 나머지는 네 그루만 살았습니다. 그래서 다시 심어놨습니다. 화분에. 내년에 접목용으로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